반갑습니다. 개미 투자로 돈 잃고 열받아서 투자 공부하는 코인 투자하는 박기자입니다.
I will ensure that the future of crypto and the future of Bitcoin will be made in the USA.
코인판에 엄청난 영향력을 미치던 이 도널드 트럼프가 최근 충격적인 발언 행보를 이어가면서 관련 코인들이 미친듯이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의 예상으로는 예전처럼 엄청난 폭등을 만들 것이라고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못 가도 현재 가격에서 3000배 정도는 거뜬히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이 코인도 도널드 트럼프의 사업과 연관되어서 폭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트럼프 연관된 코인들이 연일 강세를 보여주는 가운데 지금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실질적으로 이 도널드 트럼프가 운영하고 있는 이 회사의 자금들이 은밀하게 이 코인으로 흘러가고 있다고 분석이 나왔습니다. 따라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트럼프의 비밀 계좌가 향후 어느 분야에 자금을 쏟아 놓기로 했는지 이것에 대한 상세한 분석 자료와 글을 바탕으로 하반기 본격적인 대선 전 트럼프의 당선 기대감으로 폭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코인 이름과 상세한 근거까지 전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코인판에 굉장히 큰 영향력을 구사하고 있는 미국의 전 대통령 중 한 명이자 현재 가장 강력한 대통령 후보인 도널드 트럼프가 깜짝 발언했습니다. 바로 암호화폐의 미래와 비트코인이 미국에서 만들어지도록 보장할 것이다, 이런 발언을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지지선언을 하면서 코인 생태계에 엄청난 폭풍을 몰아일으키고 있습니다. 사실 도널드 트럼프의 암호화폐 친화적인 발언은 이미 이전부터 있어 왔습니다. 당장 이번 달 초에도 바이든과는 달리 트럼프 본인은 암호화폐에 관련된 규제를 멈추고 수용한다라는 의사를 넌지시 전했으며 며칠 전에도 주요 후보 중 처음으로 암호화폐로 기부금을 받는다, 이런 정식 발표까지 진행했죠. 여기에 더해서 오늘의 이런 발언들은 단순한 말장난이 아니라 트럼프가 공식적으로 차후 이 미국이라는 나라를 암호화폐 업계를 선도하는 최강대국으로 만들겠다라고 공식 석상에서 발표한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이 때문인지 투자자들이 트럼프 관련 코인들을 미친듯이 매수를 하면서 이런 가격들이 폭등세가 나와주고 있는 것이죠. 현재 트럼프가 보유하고 있는 밈코인 마가코인은 트럼프의 친암호화폐 발언이 슬금슬금 나오던 시점부터 급등을 하기 시작하더니 일주일 만에 이렇게 350%라는 폭등이 나와주었죠. 실제 한 투자자는 트럼프 코인을 7,500만원 매수해서 두 달 동안 60배의 수익을 벌어들이면서 굉장히 많은 투자자들의 화제를 불러일으킨 바가 있습니다. 실제 우리가 100만원만 넣어놨어도 이렇게 BMW 3 시리즈 신차 정도 뽑을 정도만큼의 수익이 나왔다라는 것이고, 그 트럼프의 지갑 목록을 지금 보시면은 여기 코난이라는 코인 또한 3억 6천만 원 정도 보유 중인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 코난은 어디에서 유래했나 하면 일전 미국의 IS 추격 작전에서 엄청난 공로를 세워서 이 도널드 트럼프가 직접 백악관으로 초청해서 훈장까지 수여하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던 군견 코난의 이름을 모티브로 생성된 코인인데, 이 코인 또한 트럼프의 시장 친화적 발언이 알려지자마자 일주일 만에 50% 폭등세가 나왔을 뿐 아니라 이전 저점 대비 이렇게 52,000배의 폭등세를 달성해서 굉장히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은 바가 있습니다. 이처럼 밈코인들은 유명세를 타면 상상도 못할 정도로 상승을 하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는 게 큰 욕심 부리지 마시고 작게라도 소액으로 일단 시작해보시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100만원으로 투자해서 10% 올라봐야 10만원이지만 이런 밈코인들은 작게 10만원 투자해서 잘 올라서 100배가 상승하면 1000만원이 됩니다. 그럼 어떤 코인이 소액 투자해서 어마어마한 상승을 만들 수 있는가를 알려드리자면, 제가 오늘 가져온 코인은 바로 파클 코인입니다. 파클 코인은 한 달 전 출시가 된 신생코인으로 이렇게 부동산 자산을 토큰화해서 전 세계 누구나 쉽게 부동산에 투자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RWA 토큰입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보통의 일반인들이 거래하기 힘든 이런 수천억대의 강남 빌딩도 잘게 잘게 나누어서 토큰화해가지고 우리가 이런 10,000원 한 장으로도 거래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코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추천드린 이유는 단순히 이런 RWA 테마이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 진짜 이유는 첫 번째, 트럼프의 마이애미 부동산과 연관되어 있는 대형 프로젝트 코인이고, 이 때문에 실제 트럼프가 비밀리에 투자하고 있는 코인이란 점입니다. 실제로 트럼프를 대표하는 기업인 이 트럼프 오가니제이션 주요 사업 목록을 보면 90% 이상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부동산 개발 사업입니다. 근데 실제 이 부동산 개발은 모두 이렇게 마이애미의 랜드마크 타워인 트럼프 타워나 골프장 등등 모두 마이애미 쪽에서만 개발을 하고 있는 것 우리가 확인이 가능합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린 이 파클 코인의 부동산 토큰화 관련 사업 계획이 모두 이 마이애미에 위치한 트럼프 건물이란 점입니다. 실제 이렇게 파크의 공식 트위터를 보시면 트럼프를 상징하는 건물이 리조트를 소유하고 있는 이 마이애미 비치에서 실질적인 이런 RWA 분야 즉 토큰화 사업을 진행 중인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요. 실제 이 때문인지 이 트럼프도 직접적인 투자를 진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 이 파클 코인의 투자자를 보시면은 일단 시총이 700억 원임에도 불구하고 현재 투자를 받은 금액 자체가 150억 원입니다. 또한 세부적으로 보시면 코인베이스, 솔라나 벤처스 등 쟁쟁한 벤처 캐피탈이 정말로 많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바로 드래곤플라이 캐피탈 라인은 이 회사를 주목해 봐야 됩니다. 드래곤플라이 캐피탈은 현재 미국의 노스캐롤라이나주에서 운용되는 메이저 벤처 캐피탈로서 우리가 표면적인 회사의 소개만 본다면 아무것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근데 이 회사를 분석해 본다면 이렇게 KKR이라는 회사로 직접적인 투자를 받아가지고 설립된 회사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KKR이 실제로 분석해본다면 트럼프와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는 투자 회사라는 것입니다. 실제 일전에 KKR이 트럼프 기업의 부동산 임대를 담당하는 파트너사였다는 것이고, 회사의 공동 창업자인 헬리 크래비스를 트럼프가 직접 재무장관으로까지 선임할 정도로 그 커넥션이 굉장히 깊은 기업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즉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현재 미국 공화당 유력 대선 후보인 이 도널드 트럼프의 자금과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는 이 KKR이 우회적으로 이 파클코인에 직접 투자를 하고 있다는 말이고, 이런 엄청난 펀더멘탈에 불구하고 차트를 보면은 아직 제대로 된 펌핑이 오지 않았고, 그 때문에 현재 시가총액이 굉장히 매력적인 700억 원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본격적인 RWA meta가 온다거나 미국 대선이 점차 가까워질수록 상승할 수 있는 잠재력이 굉장히 많은 코인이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좀 잠재력이 좋은 코인 같은 경우 소액으로 매수해 보시면은 좀 굉장히 긍정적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파클코인은 현재까지는 국내 거래소에서 거래를 할 수는 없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잠재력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현재 국내 거래소 상장을 준비하는 단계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기 전에 저점에서 매수해서 조금만 보유하고 있으면 다들 보셨다시피 업비트, 빗썸 상장되면 하루에 기본 몇백 프로는 다 올라가니 미리 조금이라도 보유해서 지켜보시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 파클코인은 저희 소통방에서는 해당 코인을 공부하면서 진입하고 있고 꾸준히 수익이 누적되고 있습니다. 소액으로 작게 투자해서 큰 수익 가져가기 원하시는 분들이 모여 3355 머리를 맞대어 함께 공부하고 있고 실시간으로 빠르게 달라지는 코인의 가격에 대응하면서 수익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의 코인도 계속해서 공부하면서 진입하고 있으니 어떤 코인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편하게 들어오시고요. 소통방 참여하시는 방법은 아래 번호 010-7308-3557 번호로 소통방이라고 문자 주시면 소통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이분도 저희 채널 한 달 가까이 보고 계셨는데 의심이 많으셔서 안 들어오고 계시다 제 영상들 보고 상승하는 코인들 다 놓치시는 걸 경험하시고 늦게라도 들어오셨습니다. 어차피 들어오셔서 분위기 보면 딱 아시기 때문에 편하게 입장하시고 같이 공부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코인 가져올 테니 수익 내는 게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꾸준히 제 영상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